창세기 1장 2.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동산. 하나님은 사람이 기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곳을 마련하셨어요. 그곳은 바로 푸르고 아름다운 에덴 동산이었죠. 시냇물이 흐르고 맛있는 열매가 가득했어요. 나무마다 알록달록한 과일이 열리고 새들은 지저귀고 바람은 시원하게 불었죠. 하나님은 그 동산 가운데 두 그루의 특별한 나무를 두셨어요. 하나는 생명나무, 그리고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그 동산에 두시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아담아, 이 모든 걸 누려도 좋아. 하지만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며 동산을 가꾸었어요. 그런데 아담에게는 함께 이야기할 친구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있는 걸 좋게 보시지 않았죠. 그래서 아담이 깊이 잠든 사이 하나님은 그의 갈빗대를 하나 꺼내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이 눈을 뜨고 여자를 보자 말했어요. 아담, 우와, 이건 정말 나와 같은 사람이잖아. 이제 혼자가 아니구나. 하나님은 사람에게 함께 살아가는 기쁨을 주셨어요. 서로 도우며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하신 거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걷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모든 것이 평화롭고 참 아름다웠던 순간이었답니다.